안녕하세요. 푸름이 아빠 최희수입니다. 이번 강연은 배려 깊은 사랑이 행복한 영재를 만든다 12번째 강연이면서 마지막 강연입니다. 취학전 시기에 대한 강연입니다. 취학전 시기는 36개월서부터 72개월까지를 말하는데요. 취학전 시기는 그 36개월서부터 48개월까지의 황금기가 오고, 그 다음에 48개월서부터 60개월 사이에 무법자 시기, 그리고 60개월부터 72개월 사이에 균형기를 묶어서 취학전 시기라고 부릅니다. 태어나서 12개월까지 우리 의존기를 거쳐서 18개월까지 걸음마 시기, 이 시기는 균형된 시기입니다. 그리고 18개월서부터 36개월까지 제1반항기는 불균형된 시기, 그리고 36개월서부터 48개월까지의 황금기, 이땐 또 균형된 시기입니다. 그리고 48개월부터 60개월까지 무법자 시기는 또다시 불균형, 그 다음에 균형기 60개월부터 72개월 사이의 균형기. 그래서 어린아이 발달은 항상 이렇게 균형과 불균형이 교차해 가면서 성장해 간다라는 거, 이것이 발달의 근본입니다. 오늘은 취학전 시기 중에서 무법자 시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무법자 시기는 정말 무시무시한 시기입니다. 그 이전 황금기 시기는 아이들이 참 부모와 협조하게 되는, 부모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자신의 고집을 버리기 때문에 그 협조가 잘 이루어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황금기는 부모가 좀 즐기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뒤에 무법자, 전능한 자가 우세한 무법자 시기가 오기 때문에 이 무시무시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또 발달을 이루어야 될 여러 가지 다양한 발달 과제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무법자 시기는 말 그대로 자신의 법이 없이 모든 게 다 자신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전능한 자가 우세하다. 이 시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황제 시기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자기 황제입니다. 그러니까 뭐 명령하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이런 식이죠. 이렇게 자꾸만 저러다가 저거 다 봐줬다가 이제 저러다 버릇 없어질까 이런 염려하시는 부모님 계시는데 그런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발달 과정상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 과정이에요. 이 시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뭐든지 이기려 합니다.
잘 보시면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엄마가 누르면 막 애들 막 난리칠걸요. 내가 눌러야 되는데, 내가 눌러야 되는데, 뭐 이렇게. 그럼 또 남들이 보면 민망하잖아요. 그리고 이 가위바위보를 해도 엄마 주먹 내. 그리고 자기 보쟁이 냅니다. 뭐든지 이기려 한다. 이겨본 아이들이 지는 걸 받아들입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전능한 자아를 충분히 채울 수 있게끔. 그러면 그 아이는 어떤 자아를 발달시키냐면 유능한 자아를 발달시킵니다. 유능하다는 것은 무엇을 잘했을 때 유능하다고 그렇게 아이들이 믿지는 않아요. 유능하다라는 것은 자신이 유능하다고 누군가 비춰줘서 자신이 유능하다고 믿을 때만 유능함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한테 당신 참 유능하시네요. 어떻게 그렇게 일을 잘하세요? 뭐 이거 못하는 게 없으시네요. 그러면요. 뭐 어쩌다 그렇게 된 일이죠. 뭐 이렇게 사실 겸손한 것 같은데요. 그거 겸손한 거 아닙니다. 그분은 진짜 자신이 못한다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유능한 자아가 나와야 되는 이 시기, 유능한 자아를 발달시킬 수 있는 이 시기에 누군가 그 유능함을 비춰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 나는 유능하지 않아 이렇게 믿어서 실제로 어떤 일에 있어서 유능한데도 자신은 그렇게 유능하지 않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 배워야 될 발달 과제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면 이 동일시를 통해서 사회화를 이룬다. 이 말이 좀 어렵습니다. 동일시 그리고 사회화. 이거는 이제 쉽게 얘기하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시기가 나오는 시기가 이 시기란 뜻입니다. 오이디푸스라는 이 단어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나온 오이디푸스 왕의 그 신화에서 따온 그 언어인데요. 오이디푸스 왕은 나중에 어떤 신탁을 받게 되냐면 아버지를 죽이고 엄마와 결혼하게 된다라는, 그래서 버려졌던. 근데 나중에 진짜 아빠를 죽이고 엄마하고 결혼한 것을 그 당시는 몰랐지만 나중에 알고 난 다음에 자신의 눈을 스스로 빼버리고, 그리고 이 오랜 시간 방랑을 하면서 자신을 정화하고, 궁극에서는 자신을 용서하고 별이 돼버리는, 별이 됐다는 얘기는 자신에 있는 빛을 찾았다라는 거. 빛은 사랑과 동일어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궁극에는 에고를 놔버리고 자신이 사랑임을 알게 됐다라는 그런 신화에서 따온 이 단어인데, 오이디푸스는 이 시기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냐면, 아이들은 태어날 때 누구를 애착 대상으로 정하냐면 엄마입니다. 엄마가 그래서 운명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여자이든 남자이든 엄마를 먼저 일단은 애착 대상으로 삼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남자아이라면 엄마를 애착 대상으로 삼다가 이 시기가 되면 엄마를 엄마가 아닌 자기 애인으로서 받아들이게 되는, 애인처럼 느끼게 되는, 그래서 엄마 내 거야, 엄마 내 거야, 뭐 이런 거, 엄마 좋아, 엄마 좋아, 아빠 저리 가, 아빠 저리 가, 이렇게 밀어버리게 되는 아빠를. 이건 자연스러운 발달입니다. 아빠들 입장에서는 내가 그렇게 너한테 잘해줬는데 네가 어떻게 나를 저렇게 저리 가라냐, 진짜 섭섭할 수 있지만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부관계가 굉장히 건강하다면, 부부 유별돼 있고 두 자가 굉장히 튼튼한 관계라면 남자아이가 엄마를 애인으로 삼을 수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엄마 아빠 사이에 자기가 끼어들어갈 수 없는 거잖아요. 엄마는 아빠의 아내죠. 그래서 엄마에 관한 애착에서 이젠 엄마를 애인으로 삼고자 했던 그 마음을 내려놓고 누구를 따라가냐면 아빠를 따라간다. 아빠를 동일시함으로써 뭘 배우게 되냐면 아빠는 세상에 나가는 어떤 그런 안내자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아빠를 통해서 남성성을 배워가면서 사회 나갈 준비를 하게 되는 이 시기, 이걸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지나가는 그런 시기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물론 여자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아이들은 맨 처음에는 애착 대상이 엄마였지만 그 다음에 조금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시기에 오면은 아빠를, 이성 상대인 아빠를 애인으로 보게 되고 엄마를 정말 밀어내게 되는. 근데 엄마가 밀어내면 사실 불안하잖아요. 또 엄마는 또 밥도 해주고 또 키워주는데. 그래서 부부관계가 굉장히 건강하게 되면 이제는 아빠를 놔버리고 다시 엄마한테 와서 엄마를 동일시함으로써 여성으로서의 배워야 될 것들, 사회나갈, 엄마를 동일시함으로써 그것들을 배워나가는 그런 시기란 뜻입니다. 전제는 부모가 건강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만일 부모가 건강하지 않으면 한 아이는 이성 배우자와 깊은 애착을, 이게 밀착이죠. 밀착을 형성함으로써 나중에 끝내 어른이 됐을 때도 이렇게 이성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엄마한테 밀착을 형성하면 엄마를 떠나지 못하게 되고 아빠를 미워하게 되는, 아빠의 사랑을 그리워하면서도 아빠한테 다가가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부부 유별이라는 뜻은 그런 면에서 부부 사이의 관계가 아이들의 관계보다는 서로 가까워야 됩니다. 이 친밀감이. 그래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 시기는 뭐가 함께 발달하는 시기냐면 죄책감이 나오는 시기입니다. 이전 시기 제1 반항기에서 수치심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수치심은 무법자 시기면 수치심보다는 죄책감이 발달하는, 그래서 죄책감 발달하는 걸 이렇게 보면 아이들은요, 아빠가 교통사고를 당했다 이러면 사실 아빠가 교통사고를 당한 건데 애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근데 아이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아빠를 미워했기 때문에 아빠가 교통사고를 당한 거야. 이렇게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안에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시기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때 아이들한테 해줘야 될 말은 그것은 내 잘못이 아니란다. 그건 그건 잘못한 몰라서 그렇지 않았니? 그건 실수한 거에 대해서는 용서하면 되는 거. 그건 네 잘못이 아니야. 이 말을 해줘야만 죄책감이 많아지지 않습니다. 수치심과 죄책감을 가진 사람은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책감을 가진 그 싹은 사망입니다. 행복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잘못이 아니야, 이 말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예를 들어서 부모가 아이들이 이렇게 위험스럽게 생각하는 거, 정말 위험하다고 보는 건 어떤 거냐면 부모가 이혼하는 겁니다. 근데 이혼을 안 맞으면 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잖아요. 근데 이혼할 때도 뭐라고 얘기해 줘야 되냐면, 그것이 너 때문에 이혼한 것이 아니라는 거, 네 잘못이 아니라는 걸 얘기해 줘야만 아이들은 죄책감을 갖지 않습니다. 나중에 죄책감을 가진 아이들은 모든 책임들을 누구한테 돌리냐면 자신에게 돌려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죄책감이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행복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 죄책감이라는 거는요, 깊이 들어가면 위장된 분노입니다. 분노를 자신의 욕구가 안 채워졌습니다. 그런데 부모한테 분노를 정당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분노했다가는 또 힘들어지고 위험하니까 죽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아이들은 부모한테 분노를 못하고 누구한테 돌리냐면 아직 자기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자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렇게 자기 안으로 돌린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죄책감에 관한 이 부분들은요, 그것을 깊이 파고 들어가면 뭐를 기다리고 있냐면, 내가 이렇게 못했으니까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나한테 그렇게 해줬을 거야.
내가 더 잘하면 나한테 사랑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아주 어린아이가 부모의 사랑을 기다리고 있는 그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만약 이 죄책감을 없애려면요, 부모가 더 이상 내가 원했던 사랑을 이제는 어릴 때 원했던 사랑을 더 이상 주지 않는다는 걸 인정해버리고 그때 못 받았던 사랑을 상실을 통해 놔버려야만, 그래서 분노를 몸으로 겪어서 분노가 사라져야만 죄책감이 많이 사라질 겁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이 시기는요, 어떤 것도 발달하냐면 이 언어가 굉장히 발달하면서 뭐를 그렇게 애들이 즐거워하냐면 순 똥 얘기, 방구 얘기, 그리고 말놀이 하는 거, 뭐 그냥 낄낄대고 낄낄대고 뭐 이렇게 뭐 되지도 않은 얘기 하면서 뭐 방구 얘기하고 똥 얘기하고 그 얘기만 하면 그렇게 좋아하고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 똥 얘기, 방구 얘기 많이 해주세요. 자, 또 한 가지. 이 시기는 이제 60개월이 넘어가면서 추상이 나오면서 엄마, 이 죽음에 관한 것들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엄마, 이게 엄마 죽어, 뭐 이렇게 엄마 죽으면 어떻게, 이렇게 자꾸만 이게 격정스럽게 이제 부모님들이 아야 이거 내가 뭘 잘못 키워서 애가 지금 죽음을 자꾸만 생각하는가, 내가 죄책감을 많이 줘서 그런 게 아닌가 하는데, 사실 이 말의 의미는 엄마하고 더 이렇게 행복하게 더 살고 싶어, 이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죽음에 관한 부분들을 사실대로 말해 주세요. 그러나 죽음이 이렇게 쉽게 오는 건 아니잖아요. 오랫동안 엄마도 이제 언젠가는 몸이 죽는다라는 거죠. 몸이 죽지만 언젠가는 그런 시간이 올 수 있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슬플 수 있겠지만, 그러나 지금은 그게 아니란다. 너와 함께 오랫동안 행복하게 함께 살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셔야만 아이들은 그러면서 죽음에 관한 두려움 자체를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다른 얘기 할 게 많이 있지만 오늘은 이 정도로서 무법자 시기에 관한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다음번 시간에는요, 배려 깊은 사랑이 행복한 영재를 만든다라는 강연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번에는 제가 중국 가서 4시간에 걸쳐서 강연을 한 상처받은 내면 아이 치유 강연에 관한 것들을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처받은 내면 아이 치유 강연을 공개적으로 올린 적은 없고요. 제가 요번에 강연한 것을 제가 다 일일이 다시 들어보면서 느끼는 게, 앞으로 제가 저 강연을 앞으로 더 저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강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좀 들을 수 있게끔 조금 더 전파시켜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배려깊은 사랑이 행복한 영재를 만든다 12번의 강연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